자, 제가 생각하는 소싱의 일 단계입니다. 소싱 일 단계 보시면은 차별화 컨셉 니즈, 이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하고 싶은 거 있죠. 하고 싶은 건 레벨을 올리고 나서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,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패션 디자인 학과라고 칭할게요. 패션 디자인 학과면 내가 대학교에서 남들보다 패션 공부도 많이 하고 나는 옷을 좀 잘 입어. 그래가지고 이제 의류 쇼핑몰 창업해가지고 나는 부자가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의류 쇼핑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. 근데 보통 온라인 시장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내가 나 옷 좀 어느 정도 입는다 이런 분들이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대부분입니다. 물론 여기서 내가 의류 관련된 인플루언서다 이러면은 의류 관련 쪽으로 쇼핑몰을 하시는 게 맞지만, 단순히 이제 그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나는 의류를 좀 잘 안다. 그래서 남들보다 잘 팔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큰 오산입니다. 왜냐하면 내가 의류를 잘 아는 거랑 온라인 시장에서 판매를 잘 하는 방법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 있다면 일단 온라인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고, 아, 네이버는 이렇게 흘러가는구나. 네이버에선 어떤 제품이 잘 팔리는구나. 아, 쿠팡 특성은 이렇구나. 라는 걸 알고 판매를 시작하시는 게 오히려 더 효율을 올릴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걸 레벨을 올리고 나서 라고 표현을 했고요. 기초 공사를 탄탄하게 라고 적어 놓는데, 저는 보통 세 가지가 있죠. 소싱, 그리고 뭐 상세 페이지를 하고, 그리고 마케팅을 해서 판매까지 이러한 과정들이 있는데, 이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고 마케팅을 잘 하시려면 일단 소싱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소싱을 좀 디테일하게 하셔야 합니다. 이래야 상세 페이지가 쉬워지고 마케팅이 쉬워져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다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는데, 소싱을 내가 허술하게 하면은 뭐 상세 페이지 마케팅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겠죠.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저는 무너진다고 생각해요. 결국에 본질은 내 제품이 좋아야 하는 게 첫 번째이기 때문에 물건을 많이 팔면 좋겠지만 많이 파는 걸 유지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. 근데 이 유지를 하려면 결국에 제품이 좋아야겠죠. 제품이 좋아야 하는데 이 소싱 작업, 이 기초공사를 탄탄하게 하는 게 저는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. 소싱은 어려운 게 맞습니다. 소싱에 가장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. 제가 추천드리는 소싱 아이템입니다. 우선 첫 번째, 저희는 이제 중국에서 제품을 가져오기 때문에 여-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적은 아이템을 선정하시는 게 좋아요. 부피가 큰 뭐 의자 보다는 뭐 탁자를 가져오겠다. 탁자가 팔고 싶다. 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좀 부피가 작은 거 있죠. 뭐 인형을 가져오신다거나 아니면 뭐 휴대폰 케이스 이렇게 부피가 작은 게 여러분들이 초반에 배송비도 적고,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직 창고가 없으실 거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주거 공간, 여러분들 만약에 자택에서 재고를 쌓아두기에도 부피가 적은 아이템이 더 유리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부피가 적은 아이템, 저도 부피가 적은 아이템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기도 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리고, 그리고 일 번. 누구나 필요한 아이템, 매니아층 공략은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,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화장품이랑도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개념입니다. 누구나 필요한 아이템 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? 네, 맞습니다. 수요가 많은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파셔야지 그래도 내가 이 정도의 나의 파이를 나눠 먹을 수 있지. 여러분들이 만약에 건담을 판다고 칠게요. 건담. 그럼 건담은 누구나 필요한 아이템인가요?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. 건담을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 판매자들 중에서 또 경쟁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니아층 아이템 말고 누구나 필요한 아이템 있죠. 이게 훨씬 팔기가 수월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예를 들어서 뭐 에어로빅 복이라고 칠게요. 에어로빅 복 해가지고 에어로빅 할 때 입는 운동복을 판다고 치겠습니다. 근데 에어로빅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우리가 운동복을 팔 때랑 에어로빅 복을 팔 때랑 시장 규모가 다르단 말이죠. 여기서는 운동복 관심 있는 사람들을 중에서 내가 어느 정도 설득하면은 팔릴 수 있는 가능성이라도 있는데, 여기서도 가능성은 있겠지만 이 운동복 관심 있는 사람보다 파이가 훨씬 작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에어로빅 관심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내가 여기서 경쟁해서 또 팔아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런 매니아층보다는 누구나 필요한 아이템, 좀 수요가 넓은 아이템을 공략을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지속성 가능한 아이템이면 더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휴지, 뭐 그런 게 있겠죠? 뭐 휴지나 뭐 물티슈. 이러한 제품들은 한 번 사면은 꾸준히 사야 되는 물건들이잖아요. 물티슈 한 번 사면은 또 사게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성이 가능한 아이템이면 더 좋고, 보통 소비자들은 A, B, C 세 가지 쇼핑몰이 있다면 탐색 과정을 걸칩니다. 내가 A 보고 B 보고 C 보고 결국에 가격이랑 배송, 리뷰, 뭐 상세 페이지 여러 가지 방면을 고려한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겠죠. 근데 여기서 지속성 가능한 아이템이면 보통 이 사람은 이 물건이 다시 필요할 때 똑같은 쇼핑몰에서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? 이 과정이 이제 귀찮거든요. 그리고 내가 한번 써봤는데, 어, A 물티슈가 가격도 나쁘지 않고 저렴하고 뭐 괜찮았던 것 같아. 그러면은 이 사람은 A에서 똑같이 주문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속성이 가능한 아이템이라면 나는 신규 고객을 계속 끌어와야 하지만 오히려 재구매율을 좀 높일 수 있겠죠.
그렇기 때문에 지속성 가능한 아이템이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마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삼십 퍼센트 이상을 꼭 잡고 들어가는 편이에요. 삼십 퍼센트 이상을 잡고 들어가는 편이고 대기업이 장악 중인 시장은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더 이제 말씀드릴 게 제가 또 피하는 상품도 있어요. 케이씨 인증이 들어간 거. 그리고 건강기능식품, 그리고 아동 관련 쪽은 진입하지 않습니다. 이 세 가지 또 진입하지 않아요. 케이씨 인증, 건강기능식품, 아동 관련. 물론 이쪽이 어떻게 보면 또 마진이 높을 수 있지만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세 가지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는 초보일 때, 내가 초보자일 때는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. 그리고 디자인 등 차별 아이템, 소비자들의 니즈 욕구 결핍 해결 아이템, 사실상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. 여기, 여기 하단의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. 이 윗부분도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소싱 아이템이 꼭 한 개씩은 있을 겁니다. 세상에 팔 아이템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어울리는 소싱 아이템이 한 개씩은 있으실 거예요.